수렁에서 빠졌는데 사장님 실력이 얼마나 좋은지 또 봐야겠습니다.
또, 또 넘어가. 아니야, 이거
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, 나와야 되는데.
뒤에 뒤가 걸렸어.
그러니까 저기를 더 까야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
뒤에가 걸렸어, 삽이.
어허, 이거 못 나오면 안 되는데. 저길 파야 되는 거 아니야?
파이, 파이. 앞에 좀 들어, 이제.
못 나오잖아 이게. 저거 봐. 어허, 어허.
아, 왜 들어갔어, 거기까지. 못 들어갔네. 안 돼, 못 나와.
저 앞에서 절로 들어야 되나? 어떻게 되나 저거?
삽이 걸려서 그래, 지금. 저기 찍는 거.
어허, 큰일이네 이거. 뒤에서 밀지는 못하잖아.
그거 걸려서 그래.
저기를 깎아야잖아 그러면.
못 갔지, 근데. 옆으로 돌려놓고 깎아야 되는 거야.
저기에 걸렸지 저기에.
거길 까야 돼.
어.
그렇지, 옮겨. 그렇지, 이제, 이제, 됐어, 이제.
어허, 어허.
반대로 틀어, 이제.
그럼 나올 수 있어?
찍어봐, 이거 쑥 빠져서 그래, 이거.
어허, 나와라. 나와라. 한 번 더 찍으면 될 것 같은데. 옳지. 옳지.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그래, 나와야 돼. 아이.
어, 어, 어.
어허, 불안한데, 이거. 응? 오호. 나 이거 오줌 쌀 것 같아, 이거. 밀어!
아, 불안불안하냐.
그러니까. 어허. 어허. 지금 나오긴 나왔는데.
흙을 집어넣어야 돼.
어허. 땡겨. 힘 좀 써봐. 힘 좀 써봐. 그래. 좀 써봐. 좀 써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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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러니까 물이 흐르면서 저 막 흙이 차니까 쑥쑥 빠지는 거야.
응. 어, 나왔어, 이제. 어, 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 아이고. 못 나오면 잠기더라고, 얘도. 일단은 잘 나왔습니다.